금리 얘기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 경제나 금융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런 질문 안 하시겠지만 뭐 어르신들이나 혹은 뭐 십 대 청소년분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저 금리 안 올리면 뭐 주식도 계속 더 갈 것 같고 모두가 다 해피할 것 같은데 왜 자꾸 우리나라도 기준금리 올리고 미국도 금리를 올려서 나를 괴롭히게 하는 거야? 이런 질문을 이렇게 조금 청소년이 하면은 어떻게 좀 쉽게 매운맛 말고 순한 맛으로 좀
그러니까 불황을 피하고 싶어서 금리를 인상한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참 좋은데요.
금리를 올린다. 어.
미국 사례를 이야기하자면 미국의 지난해 연말 소비자 물가가 얼마 올랐냐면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올랐죠. 근데 미국의 임금 상승률이 얼마냐면 사 퍼센트 초반입니다. 아틀란타 연은에서 나오는 통계고 노동부에서 나오는 통계라서 약간 차이는 있지만 비슷하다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십시오.
네.
자, 그런데 소비자 물가가 칠 퍼센트 올랐는데 임금 상승률이 사 퍼센트, 오 퍼센트다. 뭘 뜻하냐면 임금 상승률이 마이너스라는 뜻이 아니냐. 내 월급은 사 퍼센트 올랐는데 내가 사야 될 모든 제품의 평균 가격은 칠 퍼센트 올랐다면 난 임금이 오른 게 아니라 인하된 거죠. 그러면 사람들의 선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죠? 어, 나는 가난해졌으니까 소비를 줄이겠죠. 인플레이션만큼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큼 내 임금이 못 오르면 나의 소득은 오히려 준 거잖아요. 동일한 물건을 샀는데 왜 내가 마트에 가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줄어드는가? 이걸 느끼게 되면 결국 사람들이 이전보다 소비를 줄이게 되고 이건 불황을 유발할 수 있죠. 두 번째, 아 근데 이제 가격을 수용해야 되는 근로자들도 있지만 가격을 인상 요구를 할 수 있는 근로자도 세상에는 존재합니다.
네.
이 두 번째가 어, 더 문제가 될 텐데요. 예를 들어서 노동조합이 아주 강하고 또 더 나아가서 근로자들의 부족 현상이 굉장히 심각한 곳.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코딩하는 개발자들이 아, 좀 너무너무 요새 부족하다.
음. 네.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 그 개발자를 구하기 위해서는 다른 직장에 있는 사람들을 데려오면서 더 연봉을 많이 줘야 되는 일들이 벌어질 거고, 이 과정에서 기업들은 비용 부담이 커지겠죠. 그리고 그 비용 부담이 커지게 되면 또 제품 가격을 인상하려 들겠죠. 끝없는 악순환이 벌어지고 이 악순환의 과정을 따라가지 못하는, 임금을 제때제때 인상시키지 못하는 사람들 가계는 더 불평등하게 가난해질 것입니다. 그러면 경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끝없이 인플레이션을 자극하는 분야가 있고, 이런 끝없이 진행되는 인플레이션 속에서 가난해져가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숫자가 늘어난다면 결국 경제는 어느 순간 기업들이 더 이상 가격을 인상하지 못하고 가격 인상에 대해서 저항하면서 사람들이 돈 안 써, 저축할 거야. 그런데 경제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소비는 다른 사람의 매출입니다. 인플레이션 속에서 실질적인 어떤 소득이 줄고 나의 실질적인 자산이 줄어든다라고 절망을 하면서 소비를 줄이고 그냥 궁핍하게 살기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심하는 것, 그게 곧 불황입니다. 결국 미국 중앙은행이나 한국은행이 금리를 꾸준히 인상하겠다 또는 인상하려 하는 것은 이런 잠재적인 위험들을 금리 인상을 통해서 억제함으로써 현재의 경기 호황을 더 길게 더 안정적으로 연장해가고 싶은 그런 노력의 발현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출렁출렁 할진 모르지만 그래도 이천이십 년 불황이라든가 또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에 비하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안정된 이유가 이 연준, 중앙은행, 한국은행이 하고 있는 정책 뒤에 있는 이 마음을 시장의 참가자들은 조금 이해하고 있는 면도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얘기를 들으면은 청소년분도 이해가 좀 쏙쏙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이해를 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금리 인상은 필연적이구나. 어쩔 수 없는 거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재테크 측면에서 이 금리 인상기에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 이런 질문을 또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 금리가 인상될 때 손실을 보는 자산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까 이야기했던 미국 나스닥 같은 성장주들. 그러니까 아주 가파르게 어, 매출을 증가시키고 다른 경쟁자들을 따돌리려고 하는 그런 기업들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떨쳐낸 것처럼 보였던 경쟁자들이 <laughs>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을 덕분에 살아나고 자금도 빨리빨리 조달을 해서 성장해야 되는데 어, 조달하려는 금리도 올라가는 그런 문제들에 봉착할 수 있기 때문에 성장주가 좀 안 좋고요. 두 번째는 금리 올라가면 부동산이 제일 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얼마나 빨리 올라가느냐가 중요하긴 해요.
네.
그러나 일반적인 어, 경제 상식을 말씀드리자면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에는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수요가 좀 둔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어디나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할 것 없이 부동산은 대단히 비싼 자산이라 자기 돈만 갖고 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은행 가서 돈을 빌려야 되는데 은행이 더 비싼, 더 많은 돈을 주지 않으면 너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겠어. 이자를 주지 않으면 당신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그 이자 부담이 너무 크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주택 구입을 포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 금리가 상승하는 경우에는 아까 방금 말씀드린 성장주 그리고 부동산 시장이 상대적으로 좀 부진한 편이다.
네.
코로나 불황으로 제로금리가 됐을 때 가장 많이 올랐던 자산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자산은 언제나 나빴던 게 아니라 지금까지 너무너무 좋다가 금리 인상이 단행되니까 이제 역풍이 부는 정도인 거고요.
네. <laughs>
나머지 자산들을 생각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시장의 인플레이션들이 올라가고 금리도 올라가고 하는 환경에서 제일 많이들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것은 바로 commodity, 상품 자산이라고 합니다.
음.
국제유가라든가 또는 원자재, 뭐 예를 들어서 철강의 원재료가 되는 철광석이라든가 니켈이라든가 또는 요새 최근엔 커피콩까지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자재 시장에 관련돼 있는 기업들도 좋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 이런 인플레이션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기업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곳이 은행이겠죠. 그러니까 은행들이 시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가치는 안정적이지만 미래에 강하게 성장하는 맛이 없다라고 불려서 이런 주식들을 가치주라고 부르는데, 이런 가치주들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좀 좋은 환경, 인플레이션 환경이 좋은 환경이 나오고요.
음.
채권 시장에서는 또 물가 연동 국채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올해 소비자 물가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칠 퍼센트 올라요. 그러면 채권 발행할 때의 투자 원금이 백 원이라면 올해 연말에는 그 원금을 백칠 원으로 인상시켜주는 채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가 오른 것만큼 투자의 원금을 인상시켜주는 이런 인플레를 따라가는 채권들도 있습니다. 인플레 연동 채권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채권들도 상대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겠죠.
음. 음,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좀 세게 얘기를 하면은 주춤해서 좀 내려갔다가 다시 시장이 또 아이 설마 뭐 저렇게 후드려 패겠어 하면 다시 조금 뭐 좀 올랐다가 이런 시소가 반복되면서 지금 사실 최근에 조정 좀 받았지만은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큰 조-, 폭의 조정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런 어떤 이 싸움이 쭉 이렇게 지속되면서 안정적으로 관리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런 사이클의 후반에서는 어느 정도일지 짐작은 못하겠습니다만 큰 폭의 하락을 좀 예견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궁금하네요.
예, 그 잣대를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그게 미국의 장단기 금리 차이입니다.
음.
스프레드에 가셔서 에프알이디 한 칸 띄고 십 하고 한 칸 띄고 이를 치시면 바로 미국의 십 년물 국고금리와 이 년물 국고금리의 차이를 바로 그래프로 보실 수 있을 텐데, 역사적인 평균 그 금리가 얼마냐면 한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됩니다.
음.
근데 지금 얼마냐면 그게 영 점 팔, 영 점 칠까지 내려왔죠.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역사적인 평균 장단기 금리 차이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인데, 근데 아직은 플러스다 라는 것이고요.
음.
역사적으로 중앙은행이 경기의 숨을 연장시키고 이런 건 이제 관심 없어. 지금 이 인플레를 그냥 놔두면 문제가 너무 심각하고 이건 나는 무조건 인플레를 잡겠어 라고 결심하게 될 때는 시장금리 레벨보다 또는 시장의 균형금리 레벨보다 정부의 정책금리, 기준금리를 더 높게 인상하게 되겠죠.
음. 음, 음, 음.
그러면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장기금리에 비해서 정부가 결정하는 금리는 좀 단기적인 시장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이 장기금리보다 단기금리가 더 높아지는 시기에는 십 년 금리 빼기 이 년 금리의 숫자가 마이너스가 되는 때가 옵니다. 그리고 이런 마이너스가 출현하게 되면 주식시장이 아주 큰 조정을 받을 위험이 높아지죠. 근데 아직은 괜찮다. 아직은 미국 중앙은행이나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이 시장에서 결정되고 있는 균형금리 수준에 비해서는 아직은 낮은 쪽에서 올라오는 금리 인상이다 보니까 아직은 시장이 좀 내성도 있고 뭐 금리 더 올리겠냐 논란도 있고, 그런데 정말 중앙은행 입장에서 이제 그 인플레가 이 정도 금리 인상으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된다. 경기를 부양할 것인지 아니면 인플레이션을 잡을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결단의 상황이 오게 될 때는 불황이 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아직 그 미국 연준은 결정을 한 상태는 아니라고 보시는군요.
고민 고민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파월 의장이 뭐 얼마 전 상원 은행 청문회에서 이야기할 때 보면 톤을 이렇게 조금 완화적으로 말씀을 좀 부드럽게 하려고 무척 애를 쓰는 걸 보면 어 중앙은행 내에서 일단 비둘기파라고 하는데, 아니 금리는 천천히 인상해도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아직 세가 조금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세력 균형을 볼 때 금리 인상론자들이 다수가 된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공격적으로 인상할 필요는 없지 않냐라는 그런 의견을 가진 분들도 많기 때문에 시장이 그래도 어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막상 금리를 인상하고 나면 오히려 시장이 안정될 가능성도 있는, 왜냐하면 그 뒤에 금리를 공격적으로 인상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천천히 올릴게요 이렇게 하면 오히려 시장은 더 좋아할 수도 있죠.
어우.
왜냐하면 악재가 노출된 효과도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중앙은행장이 특히 아직 임기가 많이 남으시죠. 이번에 파월 의장이 연임되셨죠.
네.
그래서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연임돼서 앞으로도 길게 그 사람 사 년간 더 봐야 되는데 이분이 어떤 행동과 어떤 태도를 보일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고, 일단 아직까지 시장의 흐름만 놓고 보면 아, 이분이 금리는 인상하되 공격적으로는 안 할 거다라는 그런 기대가 좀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아까 말씀하신 장단기 금리차가 좁혀지고 심지어 역전이 벌어져서 위기가 온다면 그 위기를 대비한 최적 포트폴리오 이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일단 불황이 온다라고 생각될 때 가장 가격이 많이 오르는 자산은 미국 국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경기가 나빠지는 그 신호가 아까 방금 말씀드린 장단기 금리가 마이너스 가는 것. 그리고 두 번째가 오이시디, 그러니까 경제개발협력기구의 경기선행지수라고 하는데 씨엘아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지수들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시기에 불황이 오는데, 이런 두 종류의 그 신호가 출현하는 경우를 보면 가장 수익률이 높은 자산이 미국 달러 표시 국채가 됩니다.
음.
왜 그러냐 하면 투자자들이 이제 불황이 온다 그러면 일단 자기 자산을 벌기보다는 지키고 싶은 생각이 좀 드니까 안전자산이라 할 수 있는 달러에 대한 어떤 사람들의 수요가 높아져서 이 달러 강세가 출현하는 게 환차익이 크고, 두 번째는 또 아, 나 이제 수익 필요 없어, 아, 그냥 이자만 받으면 돼 라고 하니까 이제 또 안정적인 이자를 주는 게 또 채권이잖아요.
네.
채권 가격도 오르고, 이 두 가지가 다 벌어져서 어, 이렇게 경기가 주기적으로 나빠져서 장단기 금리 역전되고 씨엘아이 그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세로 급격히 떨어지는 시기가 올 때는 항상 미국 국채가 가장 많이 오른다. 따라서 어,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 꼭 뭐 주식만 이렇게 좀 보지 마시고 이런 다양한 자산들을 함께 보는, 점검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함께 거론되는 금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되나요?
어, 이게 옛날만 못하는 거죠. 어, 왜 그러냐면 이제 두 가지 때문인데, 하나는 뭐 당연한 이야기로 비트코인이 나와가지고 대체제가 좀 나와버린 게 크고요.
아, 그건 네.
두 번째는 이제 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바로 뭐냐면 언제나 유동화를 좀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이나 이천팔 년 구월 같이 자산시장이 패닉에 빠질 때 금값이 폭락하는 경우가 종종 출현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너무너무 불황이, 심각한 불황이 와서 빨리 뭐를 현금을 만들어내야 될 때 보험 삼아 갖고 있던 금마저 팔아치우는 걸 우리가 보거든요.
네.
예, 그런 걸 보면 옛날만 좀 신뢰가 못한, 옛날에는 정말 금이야말로 진짜 통화다, 정금이다, 막 이런 이야기들 들어보셨죠.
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정말 이거야말로 진정한 통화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벌써 한 오십 년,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에 만 오십일 년 지나면서 서서히 이제 금과 화폐 사이 거리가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는 과정에서 옛날처럼 그렇게 위기에 지켜주는 맛은 약해지고 있다.
음. 네, 저 매부리원 여러분, 오늘 홍 대표님 또 모시고 좋은 얘기 많이 들어봤습니다. 또 다음 기회에 우리 홍 대표님 다시 스튜디오 모셔가지고 또 좋은 얘기 또 여쭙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